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기쁜 소식으로 찾아왔는데요. 되게 오랜만인데 이제 제가 지원을 했던 전문 대학교들에 모두 합격했다는 소식을 받아서 어떻게 확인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짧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지금 화면에 CUNY First라는 여기 CUNY First Home에 들어가서 CUNY First 아이디를 만드셨을 거잖아요. 이제 그걸로 로그인을 한 상태예요. 이 화면은 로그인을 한 상태고 로그인 전에 화면이 여러분들한테 뜰 거잖아요. 이제 로그인을 해서 들어오시면 이렇게 CUNY First 홈페이지가 뜰 거고요. 여기서 뭐 스케줄 같은 거 짧게나마 나와 있고 뭐 웹사이트 정비, 뭐 CUNY의 지원 뭐 이런 게 떠요. 이제 우리가 할 거는 합격을 했는지 확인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Admission Center 클릭하면은 잠깐의 delay 후에 이렇게 Admission Center 이렇게 쫙 떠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먼저 합격을 했는지 어떻게 알 수 있냐면 View My Application Status 여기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해서 클릭을 하면 이렇게 제가 지원을 한, 여러분들한테는 여러분들이 지원을 한 학교가 이렇게 쭉 뜨겠죠? 그러면은 제가 지원한 거는 다섯 군데였는데 이제 뭐 다 전문대니까 사실은 막 성적이 엄청 그렇게 필요하진 않아요. 그래서 뭐 브롱스 커뮤니티 칼리지 같은 경우에 보면 이제 여기 보시면 Offer of Admission에서 이렇게 Congratulation 이렇게 뜨잖아요. 요게 뜨면은 이제 합격을 한 거예요. 근데 이 전의 상태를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봤지만 여러분들은 못 보셨을 거잖아요. 이 전의 상태 같은 경우에는 이 Offer of Admission이 아예 떠 있지를 않아요. 그리고 뭐 여기 Application Fee가 status가 required라고 돼 있거나 아니면 뭐 토플이 required라고 돼 있어서 이제 received가 변경이 되고 이 사람들이 우리의 뭐 문서 같은 거를 확인을 하고 이제 합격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저 같은 경우엔 보시면 이렇게 그냥 쭉 보면은 이렇게 합격을 했다고 다 나와요.
이렇게 보시면 다 이렇게 나오죠. 이 중에서 이제 제가 가고 싶은 곳을 하나를 선택하면 되는 거죠. 이제 이 학교들의 위치들을 다 보고 뭐 동네라든지 치안이라든지 이런 거를 다 보고 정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이제 일단 합격을 하고 나서 충분히 고민을 하시고 정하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브롱스 커뮤니티 칼리지로 갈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은 버로우 맨하탄 학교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서 살아도 되긴 하지만 집값이 너무 비싸고 라가르디아를 가도 괜찮긴 하지만 여기는 처음에 보면은 애초에 토플 성적을 요구하지를 않아서 그냥 진짜로 돈만 내면은 그냥 아무나 갈 수 있는 학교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조금이나마 뭐라 그럴까 여기 전문대를 통해서 다른 학교로 편입을 해서 더 공부를 하고 싶은 의향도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로 봤을 때 브롱스 커뮤니티 칼리지로 갈 것 같기는 해요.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일단은 그래도 다 합격을 해서 기분은 좋고요. 여러분들도 제가 근데 처음에 지원을 시작했을 때 1월 중순 정도였거든요. 근데 거의 2달 반에서 3달 정도가 걸리는 걸 생각해 봤을 때 만약에 저와 다른 시간대에 이 영상을 보고 저랑 비슷한 루트를 준비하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조금은 더 빠르게, 제가 토플을 본 게 12월 10일이었거든요. 그리고 성적이 나오고 토플 성적표 보내고 증명서 보내고 이렇게 해서 지금 거의 4월 초, 3월 말, 3월 말에 발표가 나고 제가 이제 정하려고 하는 게 4월 초거든요. 그런 걸로 봤을 때 거의 한 4달은 걸린다고 보면 되니까 빠르면 빠르게 준비할수록 좋은 거죠. 왜냐하면 어쨌든 결국엔 시간은 되게 소중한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시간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이 최고니까 만약에 저와 다른 시간대에 이 영상을 보고 준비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최대한 빨리빨리 이렇게, 미국의 일 처리는 되게 느린 것 같아요. 제가 이걸 직접 하면서 느낀 거지만, 그래서 최대한 빨리 정확하게, 신속 정확하게, 그러니까 정확하지 않으면 또 안 되죠. 신속 정확하게 일 처리를 스스로 할 수 있기를 바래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되게 짧은 영상이고 합격을 했다는 소식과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그 홈페이지에서 내가 합격을 했는지 확인할 수 있는지, 그렇게 두 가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어봤어요. 오늘 되게 짧은 영상이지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저의 어떤 여정에 관해서 영상으로 이제 여러분들께 도움되는 정보들을 남겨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히 가세요.